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김지윤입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 직지심체요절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이 이십일 일 동안의 대장정에 돌입했는데요. 이번 페스티벌은 이천십육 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국제행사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김천식 사무총장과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직지 국제 코리아 페스티벌이 지난 일 일부터 이제 시작이 됐어요.
네. 네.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 자리해 주셔서 우선 감사드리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사무총장 김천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직지라는 말은 청주 시민이라면 정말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 행사가 국제 행사로 열리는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이런 이름을 갖고 있던데 어떤 행사인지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저희 청주시에서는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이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했고요. 올해는 격년제로 두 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시에서 작은 축제로 직지축제를 했고 유네스코 직지상을 또 시상을 했습니다.
네.
근데 시에서 직지축제와 유네스코 직지상을 합쳐서 국제행사로 승격을 받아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직지는 다양한 가치를 조명을 저희들이 이번 행사에서 키포인트로 잡고 있는데요.
네.
저희 행사장에 오시면 직지의 다양성도 구경하실 수 있고 또 각종 주제전, 전시, 공연 등을 다양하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국제 행사로 열린다고 하셨는데 국제 행사로 지정받기가 힘든 건가요?
어렵죠. 어, 올해 전국에 한 축제가 이천여 개가 넘습니다.
어. 네.
그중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국제행사로 기획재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습니다. 국제행사로 지정이 되려면 총 사업비 오십억 원 이상, 또 국비가 십억 원 이상 지원되는 사업으로 굉장히 심사가 어려운 심사인데요.
음.
그중에 저희 청주시가 당당하게 국제행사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역적인 축제를 넘어서 세계적인 축제가 된 건데 이제 행사를 진행한 지 일주일 정도가 돼가는데 좀 반응은 어떤가요?
반응이 굉장히 뜨겁고 좋습니다.
네.
지난 공휴일 개천절에 정말 몇만 명이 다녀가셨습니다. 저희 청주 시민을 비롯해서 서울, 경기, 뭐 안성, 뭐 평택 여러 군데서 오셔서 정말 신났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네.
정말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 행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많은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 특히 지난해 청주시가 이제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를 유치한 만큼 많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행사의 의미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맨 처음에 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의 결과물이, 어, 지난해 유네스코에서 하는 국제기록유산센터를 청주에 유치를 했습니다. 그 유치를 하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청주에 유네스코 기록센터가 예, 설립될 예정이고요. 또 이번에 하면서 직지코리아 페스티벌 개막식에 맞추어서 세계 인쇄박물관 협회의 총회와 창립식도 했습니다.
음. 네.
외국인들이 한 백여 명 가까이 오셔서 직지는 물론 세계기록 유산에 대해서 다양한 가치도 얘기하고 또 많은 공론을 거쳐서 토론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에 이렇게 유치한 국제기록유산센터는 사실 저는 좀 생소하거든요. 어떤 센터인가요?
국제기록이 이제 세계에서 직지가 세계기록 유산입니다.
네. 네.
이천십칠 년 말 세계에는 한 세계기록 유산이 사백이십칠 점 정도 되고요. 국내에는 한 열일곱 점 정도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직지. 네.
네, 굉장히 위대한 자산이고요. 그런 세계 기록 유산을 보존하고 연구하고 발전하고 계승시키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렇군요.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번 행사의 주제를 보니까요. 직지 숲으로의 산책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네, 네. 네, 그동안 저희가 직지 축제를 거치면서 이제까지는 직지하면 사실 좀 어렵거든요.
어려워요. 네. <laughs>
접근하기가 시민들도 직지는 다 아는데 직지의 내용은 잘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까지 축제는 천삼백칠십칠 년에 백운화상 경안 스님께서 흥덕사, 청주 흥덕사에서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다. 이렇게 해서 직지의 역사적 가치와 또 창조적 가치를 중점을 두었다면 이번에는 직지의 내면의 가치와 다양성을 강조하는 행사로 마련을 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게 말이 나온 김에 이제 청주에 산다고 하면 청주하면 직지잖아요.
네.
주변 사람들이 직지가 뭐야?
네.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뭔가 뚜렷하게 대답할 수 있는 뭔가가 없는데 조금 쉽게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려면 어떻게 설명하면 될까요?
예. 네, 저희 이제 주제전에 오면은 거기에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고 예, 주제전 입구에 있습니다.
음.
마음을 바로 보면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룰 수 있다.
어.
직지라는 것은 마음 수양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행사장에 오시면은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보다 아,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가봐야겠네요, 축제장에. <laughs> 네.
네, 많이 오세요.
네, 이제 그런 주제를 바탕으로 행사를 여러 가지로 기획하셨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청주 예술의 전당 일원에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음.
일단 예술의 전당 광장에 오시면 환경 설치 미술 작가인 독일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석현 작가가 폐나무 자재를 이용해서 높이 한 십팔 미터 되는 거대한 연리지 직지 숲을 마련을 했습니다.
어. 네.
그 작품은 우리가 이제 지금 죽어가고 있는 나무, 그 다음에 또 폐목재, 그걸 활용을 해서 자연의 환경의 보존성, 또 우리가 또 소통의 의미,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직지 숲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직지를 느끼시는데 올해 주제가 다소 감성적으로 직지 숲으로의 산책이거든요.
그렇죠. 네.
직지 숲에 오셔서 산책을 하듯이 직지 숲도 거니시고 그 뒤에 책의 정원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천삼백칠십칠 년에 직지가 편찬이 돼서 의미 있는 숫자로 천삼백칠십칠 권의 책을 모으려고 했는데 한 삼천 권이 넘게 시민들에게 접수가 됐습니다.
<laughs> 네.
책의 정원에서 책도 읽으시고 산책도 하시고 또 마음에 또 힐링도 하시고 해서 오시면은 정말 다양한 경험이 되실 겁니다.
음. 그리고 다양한 공연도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공연들 준비되어 있나요?
저희들 매주 금토일에 다양한 공연을 했고요.
네.
또 앞으로도 이제 공연이 남아있는데 힐링 콘서트라고 해서 토요일마다 전국의 유명한 가수분들이 오셔서 했고, 지난 시월 일일 날 개막식 때는 윤도현과 자우림 씨가 오셔서 정말 폭발적인 인기로 전국에서 많이들 오셨어요.
아. 네. 음. 그랬겠네요.
그래서 이번에 또 다양한 가수, 뭐 크러쉬 시월 십삼일 날 옵니다.
네. 아, 정말요?
네, 인터넷 예매도 굉장히 많습니다.
꼭 가고 싶은데요. <laughs> 네.
예.
그렇군요. 정말 듣다 보니까 더 기대가 되는데요.
예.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이공일팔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김천식 사무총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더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축제 규모도 지난 이천십육 년 때보다 굉장히 커졌다고 하는데요. 이 년 전의 행사랑 비교했을 때 올해 좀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년 전에 할 때는 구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팔 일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십일 일간 한 기간은 한 세 배 정도가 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이천십육 년도에 행사는 전시가 좀 위주였습니다. 삼십오 개국 한 팔십여 작품들이 전시가 됐는데 이번에는 시민과 함께 체험하는 체험, 공연 그런 행사로 저희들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체험도 있고 공연도 있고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난번엔 약간 전시 중심이었다면 이번엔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 이제 예술의 전당에 오시면 이천십육 년도에 가장 인기 있었던 프로그램이 일삼칠칠 고려 저작거리입니다. 십육 년도에는 고인쇄 박물관 주차장에서 했는데요.
네.
올해는 문자의 거리로